예, 안녕하십니까. 남해군청 홍보팀장 박진평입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불구하고 언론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각 언론사 출입기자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9년 3월 중 정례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충남 남해군수님께서 군정 현안에 대해 브리핑을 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3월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해 12월 26일 언론 브리핑 후 석 달 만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매년 연초가 되면 중앙정부에서는 경남의 KTX와 같이 주요 정책을 결정하게 됩니다. 주요 정책에 우리 남해가 포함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와 경남도, 부산국토관리청 등을 방문하여 협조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향후의 행사, 국민과의 대화, 주요 시책에 대한 점검, 직원 인사 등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은 군정 현안에 앞서 우리의 미래에 대해 먼저 언급해보고 싶습니다. 안타깝지만 우리 남해군은 여러 측면에서 오랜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쇠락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 여러 가지 지표 중 특히 도시 존재 가치의 기본이 되는 인구 문제를 살펴보면 우리 군은 2009년도부터 2018년까지 지난 10년간 모두 11.7%의 인구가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심각한 것은 이 중 19세부터 39세까지의 청년층 인구 감소율은 3배가 넘는 35.2%에 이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런 청년층의 인구 감소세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더 가속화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분석해 볼 수 있는데, 첫째가 제조업, 서비스업 등 산업 기반 자체가 매우 열악하기 때문에 젊은 층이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안정적인 일자리가 부족하며, 두 번째는 주변에 거점 도시가 없어 교육문화시설 등이 부족해 도시에 비해 상대적인 불편을 느끼기 때문에 청년층의 인구가 다른 군 지역보다 더 빨리 줄어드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제조업 등 산업 기반을 통해 일자리 부족 문제는 우리가 처한 지리적, 환경적 여건상 이를 단기간에 확충해낸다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 청년층 인구의 급속한 감소를 막고 청년이 다시 돌아오는 남해를 만들기 위한 대책으로는 첫 번째, 인근 거점 도시와의 접근성 문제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여수와의 해저터널을 하루빨리 실현시키는 것입니다.
해저터널이 실현되면 여수, 순천, 광양을 아우르는 80만 인구의 거점 도시가 10분 거리에 새롭게 생겨나게 됩니다. 이는 우리 남해를 재도약시킬 수 있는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저는 지난 3개월 남해 여수 간 해저터널 조기 실현코자 다각도로 노력해왔습니다. 기획재정부와 건설교통부 그리고 국회를 방문하여 발품을 판 결과 많은 분들로부터 적극 힘써 주시겠다는 약속도 받았습니다. 지난 2월에는 해저터널 현장을 방문한 박성호 경상남도 도지사 권한대행께 필요성과 중요성을 설명하면서 경남도의 공감을 이끌어내었고, 경남도와 우리 군 경남발전연구원이 같이 참여하는 TF팀도 구성하면서 경남도가 이 문제의 공동주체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사업이 단순한 정치적 슬로건이나 남해만에 국한된 문제가 아닌 경남도민 전체가 열망하는 경남도의 핵심 사업으로 부각되어 보다 더 큰 추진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계속 이 추세를 몰아서 해저터널 조기 추진 실현에 군정의 온 힘을 쏟아갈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남해를 가보고 싶은 매력적인 도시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3월 14일 대명그룹 경영진이 우리 군을 방문해 미조면 설리에 들어서는 대명리조트에 대해 많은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당초 365실로 계획했던 객실수를 579실로 늘리고 투자 규모도 1,200억 원에서 2,587억 원으로 대폭 늘려 올 5월에 착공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 기존의 대명 리조트와는 차별된 새로운 프리미엄 브랜드를 도입한다는 계획입니다. 남해를 매력적인 도시로 만드는데 대명 리조트도 한 몫을 해낼 것입니다. 이와 함께 그동안 시공방식 문제로 많은 애로를 겪어왔던 노도문학의 섬 조성사업도 속도를 내면서 그 결실을 맺고 있으며, 새롭게 단장한 나비생태공원 재개장, 힐링빌리지 공사 착공, 삼동 대지포와 미조설리 두 곳의 보물섬 해안조망 실크로드 조성사업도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물섬 섬마랜드와 동대만 생태공원 사업은 운영과 구조상 문제점들을 보완해 정상 운영을 위한 준비를 해나가는 등 남해를 가보고 싶은 매력적인 도시로 탈바꿈시켜낼 것입니다.
과거 부진했던 사업들이 속도를 낼 수 있었던 것은 경남도내 시군의회 중에서 가장 적극적인 군정 참여를 통한 소통, 협조, 조언을 아끼지 않으신 군의회 박종길 의장님을 포함한 일분의 군의회 의원님들의 큰 도움이 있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이와 함께 새로운 관광 인프라 구축을 위한 미조 순환 관광로드, 독일 문화 테마벨트, 힐링숲 타운 등의 신규 사업들을 구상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청년이 살기 좋은 청년 친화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청년이 없다면 아무리 좋은 출산 장려 정책도 무의미합니다. 청년들을 위한 정책이 곧 저출산 문제를 푸는 실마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남해를 청년들이 살기 좋은 청년 친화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지난 3월 6일 우리 군의 젊은 청년들을 대상으로 청년 진심 토크를 통해 청년들의 고민과 애로에 대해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청년들이 남해를 떠나지 않고 남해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그 첫 시작이 청년 창업거리 조성, 청춘 남해클럽, 청년 쉐어하우징 등의 사업들로 구성된 도시재생 프로젝트가 될 것입니다. 상반기 중에 청년 전담부서를 만들고 청년들이 창업을 통해 남해에서 정착할 수 있는 다양한 제도들도 발굴해 나갈 것입니다. 빈 점포로 활력을 잃었던 삼동면 지족 구거리에 청년들이 아마도 책방 등 자생적으로 청년 창업거리를 만드는 신선한 도전을 통해 새로운 관광명소로 각광받게 한 새로운 시도가 남해 청년 정책의 성공 가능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청년이 남해 발전의 주역이 되도록 청년에게 열린 남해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